네 행위대로 모든 것을 갚아주겠다.
현대교회는 천국 백성이 되는 척도로 믿음을 강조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기준이 성경적이 아니라 자기 확신이나 인본적인 잣대가 적지 않아요. 말하자면 예배의식에 참석하여 헌금을 드리고 희생적인 교회 봉사를 하는 게 믿음의 척도가 아니라 믿음에서 우러난 행위로 증명해야 합니다. 그러나 교인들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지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며 덮어버리기 일쑤죠. 야고보 사도는 행함이 없는 믿음을 죽은 믿음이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계시록의 백보좌 심판의 모습을 보세요. 생명책 옆에 또 다른 책이 펼쳐져 있는데 이 땅에서 행한 행위를 기록한 책이며 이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고 선포하고 있지 않나요? 예수님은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죠. 그러나 대부분의 교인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행위가 구원받는 것과 상관이 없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혹의 영이 교회 지도자와 교인들을 속이는 데 성공했기 때문이에요.